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홍보대사 인하아띠 8기로 활동하고 있는 국제통상학과 지연아띠입니다.
저는 인하아띠 9기로 활동 중인 사회교육과 민석아띠입니다. 지연아띠, 오늘 이곳에 단복 입고 왜 와 있는 거죠?
인하아띠와 함께하는 캠퍼스 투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캠퍼스 투어의 진행 내용, 신청 방법과 같은 캠퍼스 투어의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해요.
그럼 우리 캠퍼스 투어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인하아띠 9기 해양과학과 세연아띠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아띠 8기 산업경영공학과에 재학 중인 혜윤아띠입니다.
와. 근데 캠퍼스 투어가 도대체 뭐죠?
인하아띠와 함께하는 캠퍼스 투어는 인하대학교를 방문해주신 중고등학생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하대학교를 소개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캠퍼스 투어는 실내 PT 30분, 실외 캠퍼스 투어 30분으로 총 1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이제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을 때에는 실외 캠퍼스 투어를 대신할 토크 콘서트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토크 콘서트는 실내에서 30분 동안 친구들이 궁금한 점을 저희에게 물어봐 주시면은 인하아띠가 답변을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캠퍼스 투어 재밌어 보이죠? 그럼 이제 캠퍼스 투어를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 Go go!
Go go!
인하아띠와 함께하는 캠퍼스 투어에 참여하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캠퍼스 투어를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인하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다음 상단 카테고리에 있는 고교 연계를 눌러주세요. 캠퍼스 투어를 눌러주신 후 신청 가능한 날짜를 확인하신 다음에 신청하고 싶은 날짜를 누르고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띠들은 이와 같이 네이버 캘린더 어플을 이용해서 일정을 정확하게 관리하고 함께 공유한답니다.
지금까지 캠퍼스 투어의 진행 내용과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유익하셨나요?
네! 근데 세연띠, 지금 지연띠랑 민석띠가 캠퍼스 투어를 준비하고 있다는데 저희가 한번 가볼까요?
그럴까요? 출동!
민석띠, 지연띠, 뭐하고 계세요?
아, 네, 내일이 캠퍼스 투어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학과별로 설명이랑 특징, 또 졸업 후 그 진로에 관한 정보가 담긴 학과 정보록을 보면서 미리 공부하고 있었어요.
학과 정보록뿐만 아니라 아띠들이 직접 캠퍼스 투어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학과 설명 꿀팁을 공유를 했는데요. 그 정리된 꿀팁 파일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이해하기 쉬울지 연구해보고 있었어요.
네, 두 분이 이제 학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계셨다고 하니까 제가 여기서 돌발 퀴즈를 네, 내도 될까요?
갑자기요?
네.
네.
네. <laughs> 그러면은 먼저 민석띠. 네, 민석띠한테 이제 항공우주공학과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인하대학교 항공우주공학과는 물리의 역학을 토대로 항공위성과 로켓 역학에 대해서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연띠는 이제 주기수시잖아요.
네.
그래서 간호학과 설명 말고, 네, 장점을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말고. <laughs> 말고. 네. 간호학과의 장점은 인하대학교 부속 병원이 있어요. 그래서 실습에 굉장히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고, 두 번째는 국가고시 취업률, 이번에는 무려 100%를 달성을 했어요. 그리고 빅5 병원이라고 하는 큰 병원에서 90% 이상 취업을 또 했다고 해요. 네, 이거는 올해뿐만이 아니라 이제 약간 거의 매해 정도?
오, 네.
요 정도.
<laughs> 네, 설명 감사드리고요.
이 정도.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민석띠.
네? <laughs> 저요?
<laughs> 민석띠가 지금 재학 중인 학과가 어디죠?
저는 사회교육과에 재학 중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사회교육과 설명 부탁드릴게요.
사회교육과는 중등학교 사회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쉽게 말하자면 우리 중고등학교의 사회교과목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그런 선생님을 양성하는 학과고요.
아까 자랑도 같이 해주셔야죠.
아, 저희 학과 자랑이요?
네, 네.
올해 무려 25명의 졸업생 선배님들께서 그 임용고시랑 그 사립학교 교사로 합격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쾌거를 거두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후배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도 그런 훌륭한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급 다짐,
네.
<laughs> 다짐 포부.
포부.
네, 두 분 전날인데도 이렇게 열심히 캠퍼스 투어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내일 캠퍼스 투어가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렇다면 내일 캠퍼스 투어 준비 현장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저기 캠퍼스 투어 준비 중인 민석띠랑 지연띠가 있는데 한번 가까이 가서 볼게요. 뭐 하세요?
오늘 캠퍼스 투어에 필요한 물품들 이렇게 챙기고 있었어요.
아, 이게 캠퍼스 투어에 필요한 물품인가요?
네. 캠퍼스 투어는 실내 캠퍼스 투어 30분, 실외 캠퍼스 투어 30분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실내 캠퍼스 투어 PT 때 필요한 PPT가 담겨있는 USB, 그리고 레이저 포인터 이렇게 챙겨줬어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실외 캠퍼스 투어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배터리가 충전된 마이크와 스피커도 잊지 않고 챙겨주면 됩니다.
지연아띠, 캠퍼스 투어 물품 관리장부 썼어요?
아, 맞아요. 물품을 다 챙겼으면 여기 물품 관리 장부에 날짜와 사용 물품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대내팀에서 물품 장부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캠퍼스 투어 1시 반 아닌가요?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네, 캠퍼스 투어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30분 전에 미리 도착하여 물품을 챙기고 캠퍼스 투어 장소에 가서 미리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30분 일찍 도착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연아띠, 얘기하다 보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얼른 가서 우리 실내 캠퍼스 투어 세팅하러 가요.
선생님께 전화가 왔어요. 네, 선생님, 지금 학생들 인솔하러 가겠습니다.
학교에 학생들이 벌써 도착했나 봐요. 그럼 이만 지연아띠와 함께 아이들 데리러 가볼게요.
고고! 어? 캠퍼스 투어 영상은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인하.
인하!
저는 홍콩 친구들이랑 함께 캠퍼스 투어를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홍콩은 지리적 특성 때문에 대학교 캠퍼스 크기가 조금 아담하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대학교는 어떻게 캠퍼스가 이루어져 있는지 그걸 구경을 하러 왔었는데, 이제 홍콩 친구들이랑 캠퍼스 투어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영어로 PPT도 다 바꾸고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혜윤아띠, 그러면 홍콩 친구들과 함께 캠퍼스 투어 했으면 광둥어로 인사 한 번쯤 할 수 있을까요?
네. 아, 당연하죠. 제가 홍콩 친구들을 <laughs> 위해서 광동어 연습을 조금 했었는데요.
보여주세요.
네. <laughs> 네이하오.
네요. 저는 아직 신입 기수라서 혜윤 아띠처럼 캠퍼스 투어 경험 많이 없지만 그래도 되게 웃프고 당황스러웠던 경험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제 수습 기수 때 캠퍼스 투어 도중에 학생 두 명이서 이렇게 장난을 치고 있다가 두 명이서 장난이 점점 심해지더니 갑자기 싸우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해서 <laughs> 당황해서 제 인생 최대 위기일 정도로 되게 힘들었지만 선생님 <laughs> 당황했지만 학생들이 금방 화해하고 해서 네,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어.